사람들 어떻게 보면 전부 다 이때까지 의학이라는 동양이나 서양이나 육밖에 모르는 거예요. 안구를 육안밖에 모른다는 사실인 거예요. 그래서 눈을 좋게 하려면은 뭐는 하면은 영안과 심안을 고치면은 우리가 육안 다 좋아지는 거예요. 미라클터치 문제를 보면 전부 다 눈이 또록또록 보이는 거예요. 세포가 살려면 공급을 받아야 되잖아요. 영양분을 소비를 하고 나면은 뭐가 나옵니까? 꼭 배설물이 나와요. 배설물. 예. 이 배설물이 나오는데 이것을 누가 조절하느냐? 뼈가 조절을 해요. 뼈가 오염이 되니까 안구에서 나오는 배설물을 뽑아내지 못해가 백내장, 녹내장이 걸리는 거예요.